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드림플러스 사 분기 웨비나를 진행하게 된 호건코리아 김현진.
한재민입니다.
네, 이번 그 사 분기 웨비나는 에피소드 사, 사람답게 살게 해드림이라는 주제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에피소드를 연초에 기획을 해서 쭉 이렇게 웨비나를 계속 진행을 해오고 있는데요. 벌써 마지막 사 분기가 되었습니다. 시간 정말 빠르게 가죠. 어, 지난 삼 분기 웨비나를 진행했을 때와는 달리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어요. 고객님들께서도 건강관리 유의해 주시고요. 어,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금일 웨비나는, 음, 지난 삼 분기 웨비나와 동일한 주제인 문자 관련한 기능에 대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어, 삼 분기 웨비나에서는 어, 문자 정렬에 좀 초점을 두어서 저희가 설명을 드렸거든요. 이번 웨비나는 문자 편집 그리고 특성 변경에 관련한 내용으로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웨비나 내용도 실무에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유익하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웨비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아젠다는 첫 번째 문자 편집, 두 번째 문자 복사, 세 번째 문자 유형 변환, 네 번째 블록 문자 편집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문자 편집은 총 네 가지 기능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문자 찾기 바꾸기, 문자 내용 일부 삭제, 문자 특성 일괄 변경, 문자 스타일 변경, 총 네 가지 기능입니다. 먼저 개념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자 찾기 바꾸기 기능 같은 경우에는 현재 도면에서 지정한 내용의 문자를 찾거나 내용을 바꾸는 기능입니다. 단축키는 에프티이입니다. 문자 내용 일부 삭제 기능은 문자의 내용 중 일부를 여러 가지 조건으로 일괄적으로 삭제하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축키는 디이티입니다. 음, 세 번째로 설명드릴 기능은 문자 특성 일괄 변경 기능입니다. 선택한 문자들의 특성을 일괄로 변경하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축키는 씨에이치티이입니다. 마지막으로 문자 스타일 변경 기능입니다. 문자 스타일을 지정한 스타일로 일괄 변경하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개념적으로 한번 살펴봤으니 화면상으로 한번 예시 파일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에프티 문자 찾기 바꾸기 메뉴의 위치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드림플러스 문자 이 문자 찾기 바꾸기 에프티 기능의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클릭을 한번 해주시면은 이렇게 유아이 창이 좀 뜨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먼저 제일 위에 있으신 게 문자 찾기, 문자 바꾸기, 검색 옵션, 찾은 문자 처리로 먼저 확인이 되시는데, 문자 찾기는 이 도면 안에서 혹은 다중의 도면 안에서 문자를 찾아주신 다음에 그 문자의 위치나 객체 형식, 그리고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바꾸기는 이 문자를 찾으신 다음에 그 문자 찾으신 것을 한 번에 바꿀 문자 입력을 통해서 변경을 하신다는 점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검색 옵션 같은 경우에는 문자 찾기나 바꾸기를 하실 때 이제 이 도면 안에서 어떤 형식의 문자를 찾으실 건지, 단일행 문자를 찾으실 건지 혹은 다중행, 속성, 치수, 지시선, 테이블 문자까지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찾은 문자 처리 같은 경우에는 문자 찾기를 통해서 문자를 찾으신 후 이 특성 변경을 통해서 찾으신 문자의 특성까지 한 번에 변경하실 수 있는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세하게 한 번씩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준비해 놓은 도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호수와 타입 A 육백육 호 이렇게 방의 옵션, 방의 종류까지 좀 나뉘어져 있으세요. 타입 A, 타입 B, 육백십사, 육백십오 이렇게 좀 나뉘어져 있으신데, 여기에서 제가 육백육 층으로 되어 있는데 육백삼십오 호 한번 찾아볼까요? 육백삼십오 호 찾기 누르시면 찾은 문자와 함께 문자의 위치, 모델 여기 모형 안에 있고 객체 형식은 일반 문자다 라는 걸 표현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에 그 육백삼십오 호에 대한 그 위치도 찾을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찾으신 부분 클릭해 주신 다음에 더블 클릭 한번 해주세요.
어.
이렇게 위치까지 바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좀 찾으실 문자가 많으실 경우에는 이 문자 찾기를 통해서 타입 C를 눌러주신 다음에 찾기 눌러주시면 타입 C의 이제 위치와 함께 찾은 문자의 개수까지 나오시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중 도면에서도 이제 문자를 찾아주실 수 있으시니 이 부분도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문자 바꾸기 옵션입니다. 이제 저희가 아까 찾기 바꾸기 내용 추가 한번 눌렀는데 여기서 찾을 문자를 입력을 하고 그 문자를 바꿀 문자를 통해서 일괄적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찾을 문자는 음, 타입 A 이번엔 해볼까요? 타입 A 누르고 바꿀 문자는 저희가 일괄적으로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타입 Z? Z로 해볼까요? 타입 Z로 하신 다음에 추가 눌러주시면 이렇게 찾는 내용, 바꿀 내용 이렇게 나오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꾸기를 눌러주시면 타입 A로 되어 있던 방의 종류가 타입 Z로 일괄적으로 변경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직접 입력해 주시는 방식이 아닌 엑셀이나 메모장 파일을 통해서도 이 찾으실 문자와 바꾸실 문자를 가져오실 수 있으니 이 부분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검색 옵션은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 그대로 문자의 형식을 지정해 주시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찾은 문자 처리 같은 경우에는 한번 찾은 문자의 특성을 변경하시는 옵션이신데 제가 이것도 한번 옵션을 지정을 해볼게요. 레이어 변경하고 레이어는 티엑스티에 텍스트로 하고 색상 변경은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번에 빨간색으로 모두 일괄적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찾기 쪽 들어가시면 찾은 문자 처리 설정됨이라고 도움말 위에 간단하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신 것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내용은 제가 방금 지정을 했던 타입 Z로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타입 Z 여기 잘 봐주시면 찾기, 아이고, 여기서 찾기, 타입 Z의 특성까지 변경되시면서 문자를 찾으실 수도 있다는 점, 이, 이 점만 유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자 찾기 바꾸기는 종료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기능은 디이티, 문자 내용 일부 삭제라는 기능입니다. 먼저 메뉴 위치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드림플러스 문자 이에 문자 내용 일부 삭제, 디이티 기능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유아이 한번 클릭해 주시면 지정 문자 삭제, 문자 자르기, 공백 삽입 삭제, 괄호 총 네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먼저 지정 문자 삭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정 문자 삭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정 문자를 눌러주시고 그 앞에 지정 문자의 앞을 삭제하실 건지 혹은 뒤를 삭제하실 건지 앞이랑 뒤를 모두 삭제하실 건지 아니면 포함 앞, 포함 뒤, 포함 시 전체를 삭제하실 건지 아니면 저희가 이쪽에 지정한 문자만 삭제하실 건지를 선택하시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희는 지금 어떤 옵션을 하고 한번 시연해 볼까요?
저는 그냥 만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정 문자만 한번 삭제해 볼까요?
네.
음, 그러면 지금 도면 목록표 안에서 어떤 문자를 삭제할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확인되시는 게 평면도가 좀 많이 확인이 되시는 것 같아요. 지상 일 층, 지상 이 층 이쪽에서 평면도를 제가 한번 일괄적으로 한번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평,
재미 씨, 지금 보면은 평면도가 띄어쓰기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입력을 할 때 띄어쓰기로 입력을 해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이게 공백 자체도 문자로 인식이 되시기 때문에 이 부분도 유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확인 누르신 다음에 평면도 있는 문자의 위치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죠? 클릭. 그러면 이제 구동이 되시기 전에 이쪽에 미리 보기가 먼저 뜨세요. 미리 보기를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이게 맞다 싶으시면은 실행 눌러주시면 되겠죠. 실행. 일괄적으로 평면도라는 이름만 사라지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정 문자 삭제는 이렇게 간단하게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자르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자 자르기 기능도 간단합니다. 앞에서 몇 번째 문자를 삭제하실 건지, 뒤에서 몇 번째 문자를, 문자를 삭제하실 건지 이러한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앞에서 첫 번째 문자만 한번 삭제를 해볼게요. 확인. 그리고 도면 번호가 지금 에이에이 공공일, 백일, 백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 한번 해봐서 에이 백일, 에이 이백일로 변경을 해볼게요. 드래그, 클릭. 그러면 아까와 같이 미리 보기 먼저 확인이 되시죠? 미리 보기 한번 봐주시고 맞다 싶으시면은 실행. 한번에 일괄적으로 변경이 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뒤에서 일 하면은 이쪽에 일들이 모두 사라지시겠죠? 이렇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공백 삽입 삭제 중요합니다. 문자의 앞뒤 공백만 제거, 문자 사이의 모든 공백 제거, 문자 사이 공백 설정이 있으신데 이 문자의 앞뒤 공백만 제거는 저희가 지금 이 공백을, 공백이 많은 도면 목록표를 준비한 게 이 옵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문자의 앞뒤는 이 앞과 뒤의 공백만 제거를 하실 건지 혹은 모든 공백을 제거하실지에 대한 설정이신데 저는 모든 공백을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 여기 있는 도면 목록표를 모두 없애볼게요. 엔터. 그러면 미리 보기 확인 가능하시죠? 이렇게 지상사층 창호 평면도는 이렇게 공백 없이 변경이 되실 것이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실행 눌러주시면 모두 깔끔하게 변경되시죠. 공백 없이 깔끔하게 변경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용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괄호 옵션입니다. 괄호, 이제 지원하시는 괄호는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꺾은 괄호이고요. 이 문자의 앞뒤에 이 괄호의 종류인 설, 선택한 괄호를 삽입을 하실 건지 혹은 문자의 앞뒤에 괄호를 삭제하실 건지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확인, 그리고 모두 지정을 해보고 괄호를 모두 넣어보겠습니다. 지정, 누르면 이렇게 미리 보기 먼저 뜨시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괄호 종류를 통해서 괄호의 종류도 미리 보기를 통해서 모두 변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변경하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꺾은 괄호로 모두 변경해 볼게요. 이렇게 일괄적으로 변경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정말 메리트 있는 기능이죠. 그러면 문자 내용 일부 삭제 기능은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설명드릴 기능은 문자 특성 일괄 변경 기능입니다. 먼저 메뉴의 위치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드림플러스 문자 이, 문자 특성 일괄 변경 기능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대상 객체는 단일행 문자, 일반 문자, 다중행 문자, 여러 줄 문자, 속성 정의, 그냥 속성 문자 이렇게 좀 구별이 되어 있는데 저는 단일행 문자의 특성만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색상은 노란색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그리고 스타일도 맑은 고딕으로 변경해서 단일행 문자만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파일 보시면 클릭. 문자가 구별이 되시면서 단일행 문자만 이렇게 변경이 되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다중행 문자로 한번 더 해볼까요? 다중행 문자만 클릭해 주신 다음에 색상은 하늘색, 스타일은 다르게 굴림으로 하겠습니다. 네, 단일행 문자, 다중행 문자가 좀 많으실 경우에 이 구별 이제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특성을 변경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문자 특성 일괄 변경 기능은 종료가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기능은 제가 따로 도면을 준비는 하진 않았습니다. 씨에프에스, 문자 스타일 변경이라는 기능인데 그 문자 스타일 변경이 이제 문자 스타일 자체를 이 도면 안에서 있는 문자 스타일을 한 번에 모두 변경하시는 기능 혹은 선택해서 변경하시는 기능이라서 제가 이전에 이 시연했던 도면들을 통해서 문자 스타일을 한 번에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메뉴 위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자 이에 문자 스타일 변경 씨에프에스 기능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뉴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유아이 창이 뜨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면의 모든 스타일을 변경하실 건지 혹은 이 도면 안에 있는 선택 스타일만 변경하실 건지 이렇게 지정해서 변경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모든 스타일을 변경을 이번에 해볼게요. 그리고 어떤 스타일로 변경하실 건지에 대한 옵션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맑은 고딕 혹은 그냥 맑은 고딕으로 할게요. 맑은 고딕으로 지정한 다음에 도면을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다른 도면은 준비해 놓진 않아서 활성 도면 통해서 이 도면만 모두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실행 눌러주시면 변경 완료가 뜨시면서 잠깐 이쪽 도면이 번쩍였죠? 종료해 주시고 변경 대신 문자 한번 확인, 확인해 보겠습니다.
육백삼 호, 특성창에 보시면 육백삼 호 변경되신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육백십일 호 변경됐고 이쪽도 한번 확인해 보면은 설계 개요, 맑은 고딕으로 변경되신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도 확인해 볼까요? 맑은 고딕 정상적으로 변경되셨죠? 문자 편집 기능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설명드릴 기능은 문자 복사 기능입니다. 문자 복사 이제 주제는 문자 내용 복사, 문자 대응 복사, 문자 내용 서로 바꾸기 총 세 가지 기능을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개념으로, 개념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문자 내용 복사 기능은 선택한 두 문자의 내용을 다른 여러 문자에 복사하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자 대응 복사는 선택한 문자 내용을 다른 문자에 대응이 되도록 복사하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자 내용 서로 바꾸기 기능은 선택한 두 문자의 내용을 서로 변경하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한번 화면상으로 살펴볼게요. 근데 이렇게 도면을 저희가 준비를 해놓았고요. 먼저 문자 내용 복사 티씨오 기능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메뉴 위치부터 봐볼게요. 드림플러스 문자, 문자 내용 복사 티씨오 기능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클릭 한번 해주시면은 따로 유아이 창이 뜨시진 않고 이 명령창 보시면은 원본 문자 선택이라는 부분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원본 문자 먼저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음, 원본 문자는 변경전 평면도 눌러보겠습니다. 클릭하신 다음에 문자 내용을 복사할 대상 객체 선택이라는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선택한 이 원본 문자대로 변경할 문자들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쪽 부분은 모두 변경을 해볼게요. 변경하고 저희가 선택한 원본 문자대로 모두 일괄적으로 변경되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에 다 변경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정말 간단한 기능이지만 정말 효율성 있는 기능이죠. 이번에는 문자 내용 서로 바꾸기 티에스더블유 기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메뉴 위치는 문자, 문자 내용 서로 바꾸기 티에스더블유 기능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티에스더블유 기능 한번 눌러주시면 아까 동일하게 내용을 바꿀 첫 번째 문자 선택이라는 옵션이 뜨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원본 문자를 선택을 하고 두 번째 문자를 선택을 할게요. 유리와 목재, 따로 옵션 값은 뜨지 않고 이렇게 서로 변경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목재, 유리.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의 목재 유리화의 위치가 서로 변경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두 기능 정말 유의하셔서 정말 좋은 이제 결과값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이제 기능은 문자 대응 복사 기능입니다. 문자 대응 복사의 위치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드림플러스 문자의 문자 대응 복사 기능입니다. 이 문자 대응 복사는 지금 저희가 이쪽에 나열되어 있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나열되어 있는 이 문자들을 이 위에서 아래에 나열되어 있는 이 공공, 공백에 있는 문자들로 변경을 할 거예요. 이제 원본 문자는 좌에서 우로 되어 있는데 대상 문자는 위에서 아래로 되어 있죠. 이제 건축해요 부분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원본 문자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엔터, 대상 문자 오를 선택을 해보면 엔터. 일괄적으로 변경되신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제 객체 정렬, 이제 객체 정렬 위치와 상관없이 이렇게 넣어주실 수 있다는 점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자 복사 기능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설명 주실 기능은 어떤 거죠, 사장님?
네. 재민 씨가 열성적으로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고객님들께서 다 이해가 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네, 문자 유형 변환 기능 두 가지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좀 많이 간단한 내용이라서 쉽게 그냥 어, 보시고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문자 유형 변환 기능에는 이제 두 가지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어, 속성 문자로 변경하는 기능인 그 단축키 씨에이티를 가지고 있는 그런 명령어입니다. 어, 선택한 문자들을 속성 문자로 변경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네, 아래에, 어, 화면 아래에 보시면 유아이 창 어, 보이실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텍스트를 mText로 변환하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단축키가 디티엠티라는 기능입니다. 네, 이 기능은 선택한 단일행 문자, 어, dtext들을 다중행 문자로 어, 일괄적으로 변경을 하는 어, 그런 기능입니다. 아, 유아이 창 확인해 주시고요. 어, 데모 파일 열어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어, 속성 문자로 변경하는 씨에이티 기능은 어, 명령어는 여기 있습니다. 문자 이에 보시면 속성에 어, 속성 문자로 변경이라는 어, 여기 보이시죠? 어, 클릭하셔가지고 정렬점을 변경하실 고객님께서는 정렬점을 변경을 해주시고요. 뭐 만약에 변, 정렬점을 변경하지 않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이런 상태로 놔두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고 어, 그냥 클릭하셔서 어, 해당되는 것들만 속성 문자로 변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속성 정의 편집도 할 수가 있고요. 어, 선택을 해보면 네, 여기 그 특성창에 속성 문자로 변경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어, 속성 문자로 어, 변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티엠티 기능인데요. 어, 이거는 그 단일행 텍스트를 다중행 텍스트로 변경을 하는 어, 그런 기능이라고 아까 설명해 드렸었죠. 어, 문자 이에 보시면 텍스트를 m텍스트로 변환, 디티엠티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클릭을 해보시면 이런 유아이 창이 하나 나타나실 거예요. 그럼 이제 두 가지 선택 옵션이 있습니다. 하나의 m텍스트로 변환을 할 건지, 어, 그리고 각각의 지금 문자가 있잖아요. d텍스트들이 있는데 이것을 각각의 개별 m텍스트로 어, 변환을 할 건지 사용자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하나의 m텍스트로 변환을 한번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 줄넘김을 체크를 안 하시고 이 명령어를 실행을 하시면 이것들이 한꺼번에 오른쪽으로 쭉 붙어서 한 줄로 쭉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 실행이 이상하게 되기 때문에 줄넘김을 어, 체크를 하, 해가지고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선택 문자 정렬을 아래쪽으로 할 거니까 아래쪽 방향 어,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자 특성을 변경하실 고객님께서는 어, 선택하신 다음에 뭐 색상만 한번 바꿔볼까요? 네, 초록색으로 하고 네, 스타일도 네, 뭐 이렇게 텍스트 한번 바꿔볼까요? 높이 같은 경우는 한, 한 삼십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엔터를 누르시면 네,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어, D텍스트에서 M텍스트로 이렇게 변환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문자 그 유형 관련한 유형 변환 관련한 내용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블록 문자 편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이것도 간단합니다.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블록 문자 편집 기능은 블록의 내부 문자를 어, 직접 이제 수정하는 그런 기능인 이디비라는 기능이 있고요. 선택한 블록 안에 문자 특성, 아, 문자, 문자를 직접 수정을 하는 어, 그런 기능이고요. 어, 블록 내부 문자 특성 변경을 하는 어, 그런 그 명령어는 단축키는 씨티피비라는 어, 명령어인데요. 블록의 내부 문자 특성을 변경을 하거나 어, 삭제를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어, 파일, 데모 파일 하나 꺼내가지고 제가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블록 문자 편집은 어, 이디비라고 아까 말씀드렸었죠. 명령어 위치는 음, 문자에 보시면 문자에 보시면 잘 안 보이네요. 문자 이에 있었나요?
아, 제가 아, 문자 원에 있나요?
문자 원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명령어가 워낙 많아가지고
네, 문자 내용 서로 바꾸기 밑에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네, 블록 내부 문자 내용 수정. 네, 명령어가 워낙 많아서 이게 <laughs> 잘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네, 요거 어, 여기서 찾으시면 되고요. 어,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 command 창에 보시면 수정할 어, 블록 내부 문자 선택 음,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지금 텍스트들이 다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데 음, 제가 변경할 것, 할 것은 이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라서 한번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어, 나오고요. 뭐 EP04 사람답게 살게 해드림 이렇게 해서 바꿔보고 스타일도 맑은 고딕, 뭐 색상도 초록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일괄적으로 도면을 어, 제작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드로잉 넘버도 좀 바꾸시고 싶으시면 여기서 바로 어, 뭐 이렇게 오 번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분기 바꾸시고 싶으시면 이 분기 뭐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치수도 어, 뭐 만약에 블록의 내부에 있는 어, 텍스트라면 다 가능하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치수를 그냥 임의로 빠르게 좀 조정을 하시고 싶은 고객님께서는 치수 또한 이런 식으로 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록 내부 문자의 내용을 수정할 수 있는 이디비 기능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씨티피비라는 기능인데, 어, 이 기능은 블록 안에 있습니다. 네, 블록 내부 문자 특성 변경이라고 해서 보이시죠? 씨티, 씨티피비라는 어, 명령어인데요. 이 기능은 블록 내부 문자 특성을 변경하는 어, 명령어인데, 지금 도면 아래쪽 보시면 어, 요것만 지금 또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다섯 개의 블록, 그 문자 블록이 이렇게 다 동일하게 이렇게 빨간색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특성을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네, 씨티피비죠. 그래서 도면의 모든 블록을 어, 지정하셔도 되고 목록에서 직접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 어, 저는 목록에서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림플러스 일하고 오 요거거든요. 그래서 스타일 변경을 어, 선택을 하신 다음에 네, 요것도 뭐 글씨체도 한번 바꿔보고요. 특성 변경을 색상을 네, 초록색으로 해서 일괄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활성 도면 클릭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확인 누르시면 네, 지금 바뀌었는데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바뀌었죠. 네, 이런 식으로 문자, 블록 내부 문자의 특성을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고객님들이 선택을 해서 한 번에 바꿀 수도 있고 모든 도면 안에 있는 어, 특성도 바꿀 수 있는 그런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